여러분, 노후에 돈을 가장 많이 잃는 이유는 많이 써서가 아닙니다. 써야 할 곳에 쓰지 않아서입니다. 젊을 때는 무조건 모으는 것이 정답이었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후의 돈은 성격이 다릅니다. 이제는 얼마를 모았느냐보다 어디에 쓰느냐가 인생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아끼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아끼기만 하면 건강도, 관계도, 삶의 품격도 조용히 무너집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절대 아끼지 말아야 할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관리 비용입니다. 건강은 노후 자산 일 순위입니다. 정기검진비, 치과 치료, 재활치료, 영양관리, 좋은 운동화 한 켤레. 이런 것들은 지출이 아니라 미래의 큰 병원비를 줄이는 보험이자 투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괜찮으니까 조금 더 버텨보자, 이렇게 미루다가 결국 한 번에 큰 돈이 나갑니다. 치과 치료를 미루면 임플란트 비용이 되고 무릎 관리를 미루면 수술비와 재활비가 됩니다. 몸이 무너지면 돈은 몇 배로 더 나갑니다. 노후에는 돈보다 회복 시간이 더 비쌉니다. 건강에 쓰는 돈은 줄이는 비용이 아니라 지켜내는 비용입니다. 둘째, 사람을 만나는 비용입니다. 노후에 가장 무서운 것은 가난이 아닙니다. 고립입니다. 식사 한 끼 값, 차 한 잔 값, 소소한 모임 비용. 이걸 아끼기 시작하면 사람이 먼저 멀어집니다. 다음에 보자. 이번엔 내가 좀 아낄게. 이 말이 반복되면 관계도 조용히 줄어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만나는 일은 체력도 마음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 기회를 돈 때문에 줄이면 남는 것은 통장 잔고가 아니라 적막입니다. 적당한 만남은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우울감도 줄여주며 삶의 활력을 만듭니다. 사람을 만나는 비용은 사치가 아닙니다. 노후 정신 건강 비용입니다. 셋째, 배우는 비용입니다. 책 한 권, 강의 하나, 취미 교육, 악기, 외국어. 나이가 들수록 배우는 사람은 생각이 늙지 않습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세상과의 연결이 끊깁니다. 이 나이에 뭘 배우나? 이 생각이 노화를 앞당깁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가 자극을 받고 자존감이 살아납니다. 배움에 쓰는 돈은 미래를 넓히는 비용입니다. 마지막, 안전을 위한 비용입니다. 미끄럼 방지 신발, 집 안전 손잡이, 좋은 매트리스. 이건 사치가 아니라 사고 예방 비용입니다. 넘어지는 순간 몇 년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노후에는 설마가 가장 비싼 선택입니다. 미리 준비하는 안전 비용은 병원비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노후의 돈은 얼마를 아끼느냐보다 어디에 쓰느냐가 인생을 바꿉니다. 아끼는 습관은 미덕이지만 지켜야 할 곳까지 아끼면 결국 더 큰 것을 잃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경험의값 채널을 구독하시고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정보 계속 받아보세요.